오늘은 여러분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 충격적인 가격의 티비를 소개합니다. 엘지전자에서 나온 최신형 팔십육 인치 사케이 UHD 스마트 티비가 지금 쿠팡에서 무려 반값 이상 할인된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 엘지 팔십육 유티 팔천삼백이 엔에이 이름은 낯설 수 있지만 내용은 어마어마합니다. 우선 화면 크기 무려 팔십육 인치, 대각선 길이 이백십칠 센티미터, 벽 한 면을 다 채우는 사이즈죠. 여기에 사케이 초고해상도 선명한 LED 패널, 에이치디알 십, 그리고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스마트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이게 정가 삼백오십구만 원인데 현재 백육십구만 원, 그리고 십만 원 쿠폰까지 적용하면 백오십구만 원. 팔십육 인치 엘지 티비를 이 가격에? 지금 아니면 절대 못 삽니다. 배송도 빠릅니다. 로켓 설치 가능, 내일 바로 설치 기사님 방문, 벽걸이든 스탠드든 완벽하게 설치해줍니다. 후기 보실까요? 팔십육 인치 화면으로 넷플릭스 보니까 극장 부럽지 않아요. 할인도 크고 설치도 깔끔하게 해줘서 너무 만족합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보셨다면 지금 바로 아래 링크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